야, 내가 무서운 이야기 해줄까? 내가 초등학교에 다닐 때 주변에서 불길한 일이 일어났다. 사건의 발달은 교통사고를 당했을 때로 거슬러 올라간다. 운 나쁘게도 달리던 차량이 인도를 들이받았고 하교 중인 나도 피해자 중 한 명이 되었다. 외상은 경미한 부상이었지만 머리를 부딪힌 탓인지 며칠 동안은 의식불명이었다. 며칠 후 의식을 되찾았고 부상도 몇 주 만에 완치되는 정도로 그쳤다. 그리고 깨어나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 나와 비슷한 또래의 아이를 보게 되었다. 입원해 있던 나는 걸을 수 있을 정도로 회복되자 거의 매일 어머니 아버지가 병문안 오셔서 산책에 데리고 나왔었다. 물론 재활의 의미를 담아 병원 부지내를 부모님과 함께 걸을 뿐이지만 병원 안을 걷다 보면 가끔 이상한 아이를 볼 수 있었다. 문이 열려있는 병실을 힐끗 쳐다보니 환자복인지 아니면 관두이로 보이는 검소한 옷을 걸친 존재감이 옅은 아이가 침대 발치에 서서 무언가를 향해 손가락을 내밀고 있었다. 처음에는 그 아이가 환자의 가족이라고 생각하고 특이한 아이 정도로 생각했지만 원내를 산책하다 보면 여러 곳에서 같은 모습을 한 아이를 보기 때문에 뭔가 이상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저기 저 아이는 뭐지? 어느 날 난 어머니에게 그 아이가 누구인지 물어봤는데 어머니는 누구 말하는 거야? 라고 내가 가리킨 방향을 두리번두리번 둘러보고 있어 어머니에게는 그 아이가 보이지 않는다는 것을 이해했다. 시험 삼아 아버지에게도 확인해봤지만 역시 보이지 않았다. 그 탓인지 입원 중에는 밤이 되면 조금 무서워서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반드시 이불 속으로 들어가 소등시간까지 병실에서 나오지 않았다. 그렇다곤 해도 생리현상을 이기지 못하고 한밤중에 화장실에 가려고 일어난 나는 같은 병실의 환자를 깨우지 않도록 병실을 나왔다. 야간 등의 희미한 불빛에 의지해 어두운 복도를 따라 화장실을 향해 걸어갔다. 그리고 걸어가던 중 얘의 관두이를 입은 아이와 마주쳤다. 화장실에 도착했을 때 문득 뭔가를 봤던 것만 같아 뒤돌아보니 복도 끝 어느 병실 앞에 그 아이의 모습이 부자연스러울 정도로 선명하게 드러나 보였다. 난간 모양의 화장실 문손잡이를 잡고 바짝 긴장한 채 침을 삼켰다. 아이에게서 눈을 떼지 않고 보고 있으니 이윽고 그 아이는 서서히 한쪽 팔을 들어 눈앞의 병실을 가리켰다.
무슨 뜻인지는 알 수 없었지만 나는 곧장 화장실로 뛰어들어갔다. 볼일을 보고 다시 복도로 나왔을 때는 아이가 있던 쪽 복도를 일절 쳐다보지 않고 내 병실로 허둥지둥 돌아와 이불 속으로 숨어들었다. 어쨌든 그 아이가 너무 무서워서 견딜 수가 없었다. 다음날 아침 눈을 뜨자 병원이 조금 시끄러워서 같은 병실에 나이 많은 환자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물었더니 음, 돌아가셨어. 아이들에게 말해도 되는지 고민하던 끝에 가르쳐 주셨다. 아무리 초등학생이라고는 해도 병원에서 사람이 죽는 일은 드라마 등에서 많이 봤기 때문에 드문 일이 아니라는 것은 알고 있었다. 하지만 현실에서 사람이, 그것도 같은 환자가 죽는 것은 어쩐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충격을 받았다. 잠시 후 화장실에 갔을 때 죽은 환자의 방이 어젯밤 그 아이가 가리키고 있던 병실이라는 것을 알았다. 화장실 근처에 환자나 가족들이 쉴 수 있는 공간이 있었는데 우연히 그곳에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던 환자들의 이야기를 들었다. 그 병실에 있던 사람은 원래 병세가 좋지 않아 언제 돌아가셔도 이상하지 않다고 했다. 그로부터 얼마 후 퇴원하게 되었다. 퇴원하기 전까지 관두를 입은 아이의 모습은 몇 번이나 목격했다. 그리고 아이가 나타나는 데에는 몇 가지 공통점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하나는 죽음이 가까운 사람이라는 것. 처음에 아이를 본 병실이 생각나 그 병실을 확인하러 간 적이 있었다. 그러나 그 병실의 환자는 이미 사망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또 하나는 앞으로 사고를 당할 사람이라는 것. 입원 중 병원 안을 관찰하고 있는데 한쪽 다리가 골절된 젊은 남성이 눈에 띄었다. 어째서인지 그 남성의 옆에 그 아이가 나타나 손가락을 가리키고 있던 적이 있었다. 궁금해서 멀리 남자를 보고 있었는데 계단에서 넘어져 굴러 떨어졌다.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었다. 한 번은 그 아이가 늙은 여성에게 손가락질하고 있기에 설마 죽은 날이 다가오는 것은 아닌가 하고 경계했지만 그 여성은 훗날 감기가 악화되어 폐렴으로 죽을 뻔했다고 들었다. 그 여자는 다행히 살아있기 때문에 아이에게 손가락질 받는다고 해서 반드시 죽음에 이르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알았다. 이렇게 아이에 대한 법칙성을 발견한 나는 퇴원 후에도 아이를 찾아 어떻게든 할 수 없을까 하고 몇 번이나 도전한 적이 있었다. 어느 날 같은 반 친구인 A에게 그 아이가 찾아왔다. A는 어디서 봐도 건강한 남자였고 오늘도 체육농구 시간에 활약할 정도로 건강했다. 그 후 나는 A가 다른 친구들과 함께 돌아가는 길을 따라 미행했다.
그러던 중 교차로에 접어들기 직전 A는 친구들과 인사를 나누고 갑자기 달리기 시작했다. 그것도 친구 쪽을 향해 손을 흔들며 달리고 있었기 때문에 신호가 이미 빨간색으로 바뀐 것을 깨닫지 못하는 모습이었다. A야! 그런 A를 보고 나는 소리를 질렀다. 갑작스럽게 이름이 불린 A는 횡단보도 앞에서 아슬아슬하게 멈췄다. 그 순간 대형 트럭이 A의 책가방을 스치듯 지나갔고 A는 소리를 지르며 넘어졌다. A는 바람과 주행음에 놀라 쓰러졌을 뿐 다친 곳은 없는 것 같았다. 내가 A가 무사하다는 것에 안도하고 있자 A의 옆에 그 아이가 다시 나타났다. 그리고 내 쪽으로 돌아서더니 가만히 노려보는 듯 서 있었다. 그런 아이의 모습을 보고 혹시 내가 저질러선 안 될 짓을 한 건 아닌가 하고 당황했다. 며칠 후 여느 때처럼 일어나 거실로 내려왔는데 나는 움직일 수 없었다. 창백해진 내 얼굴을 보고 어머니가 왜 그래? 몸이 안 좋아? 하고 이마에 손을 얹었지만 나는 그런 어머니 뒤에 있는 아이에게서 눈을 뗄 수 없었다. 관두이를 입은 얇은 피부의 아이의 얼굴을 처음으로 가까이서 보게 되었다. 그 아이의 얼굴은 약품으로 녹인 것처럼 짓무르고 문드러져 있어서 얼굴의 이목구비를 구분할 수 없었다. 소용돌이 모양과 비슷한 느낌으로 얼굴의 이목구비나 피부가 녹아 있었다. 코 언저리는 마치 무화과를 으깨놓은 것 같아서 보기만 해도 구역질이 올라왔다. 하지만 내가 입가에 손을 대고 구역질을 참고 있자 그 아이의 입 근처 같은 곳에서 피부에 상처 딱지를 떼어내듯 찌직 찌직 소리를 내며 입처럼 벌려 희죽희죽 웃어 보였다. 그리고 나를 걱정하는 어머니를 향해 손가락을 가리켰다. 다음 순간 나는 기절했다. 눈을 떠보니 내 방 침대에 누워 있었고 고열에 시달렸다고 어머니에게 들었다. 어머니가 먹기 쉬운 죽이라도 사오겠다고 하는 순간 아이 생각이나 열이 나는데도 벌떡 일어나 가지 말라며 어머니에게 매달렸다. 어머니는 난처한 듯이 어, 그래도 저녁거리도 사야 하고 라며 눈살을 찌푸렸지만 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오늘만 집에서 나가지 말아달라고 무릎을 꿇을 기세로 부탁했다. 어머니는 어이없다는 듯 끄덕였다. 나는 어머니가 나가지만 않으면 상관없었기 때문에 휘청거리는 머리를 끄덕이며 다시 열에 시달리듯 쓰러졌다. 그날 밤 아버지가 집에 돌아오자 첫마디로 무슨 일 없어? 라고 우리라고 해야 할지 어머니에게 물었다. 어머니가 무슨 일이냐고 되묻자 근처에서 소매치기가 있었는데 가방을 빼앗긴 여성이 운 나쁘게 뒤로 넘어져 구급차로 이송되었다고 이웃에서 말하는 것을 들었다고 했다. 그것도 사건이 일어난 시간대는 어머니가 항상 장을 보러 나가는 시간대였다. 그 말을 들은 어머니는 오늘 나에게 부탁받고 외출을 못하게 했다고 아버지에게 말했고, 아버지도 너도 아직 응석바디구나 라고 웃으며 내 머리를 쓰다듬었는데 두 분 모두 이런 일도 있구나라고 슬쩍 넘어가게 되었다. 어쨌든 어머니가 무사해서 다행이라고 안도하고 있을 때 부모님이 담소를 나누고 있는 등 뒤에서 다시 그 아이가 모습을 드러내며 나를 원망스럽게 노려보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러나 이번에는 나도 질세라 아이를 노려보자 아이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쓱 하고 그 자리에서 사라졌다. 그 이후로 우리 가족 곁에는 그 아이가 나타나지 않았지만 거리에서는 자주 그 아이가 손가락을 가리키고 있는 광경을 볼 수 있었다. 저 아이가 불행을 알리는 저승사자 같은 존재인지 아니면 그 아이가 손가락질해서 불행이 찾아오는지는 알 수 없다. 다만 나는 내 친한 사람 곁에 저 아이가 나타나지 않기를 바랄 뿐이다.